2부 대담한 대담으로 이어집니다. 더불어민주당 이승훈 전략기획부위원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네. 질문이 참 많습니다, 요즘.
네.
<laughs> 종류별로 특검도 갔다가 뭐 정치권 뉴스도 갔다가 오늘도 참 포괄적인 좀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앞선 코너에서도 뭐 얘기를 좀 했습니다만 어제 이 김용대 드론 사령관 구속영장 기각이 됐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였어요? 이제 법조인이시니까요. 네.
일단은 기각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봤던 게 지금 이분이 10일 전에 유서를 써놨다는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컴퓨터를 압수수색했는데 보니까 유서가 있어서 심리가 불안했기 때문에 일단 신병을 확보해야 되겠다. 극단적 선택을 막아야 되겠다는 측면이었기 때문에 좀 수사가 미진한 상태에서 급하게 친 거거든요.
네, 네.
그런 측면에서 좀 기각될 우려가 있었다 이런 말씀드리고, 드론을 예를 들어서 평양에 2대를 보냈는데 한 대가 추락했거든요.
네. 네.
근데 이걸 갖다가 국내에서 추락한 것처럼 소실보고서를 허위로 작성했어요.
그렇죠.
근데 이 부분에 대해서도 본인이 인정을 하고 있어요. 사실관계는 인정을 하고 있기 때문에 또 기각될 가능성이 조금 있었고요.
네. 네.
다만 이제 이걸 부인하고 있거든요. 국헌문란 목적으로 윤석열이 계엄을 하는 걸 정당하게 하기 위해서 북한과의 어떤 국지적 분쟁을 도발시키려고 한 거 아니냐. 요건 부인하고 있어요.
네.
근데 이건 이제 의도의 측면인데, 실은 윤석열이나 김용현 전 장관 이런 사람들이 사실관계를 자백하지 않으면 김용대 씨가 이런 만약에 이게 거짓말이다 할지라도 입증하기 쉽지 않은 부분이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다툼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방어권을 보장해야 된다는 측면에서 이제 기각을 한 건데, 결국 특검이 이 부분은 넘어야 될 산이에요.
그렇죠.
이 뭐 자신들의 머릿속에는 내란을 정당하기 위해서 북한과의 국지적 분쟁을 유발해서 그것 갖고 계엄을 선포하려고 했겠죠.
네.
근데 이걸 입증하는 건 쉽지 않은 부분이니까 특검이 좀 감당해야 될 몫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이름은 안 나왔습니다만 아무래도 내부 고발자겠죠. 이 어떤 장교의 녹취록에 따르면 그러니까 윤석열과 김용현이 무인기 이제 평양을 자극하는 걸 보고 너무 박수치면서 좋아했다. 또 보내라고 자극했다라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한편에서는 합참 다 제외해 뭐 이러면서 바로 이제 드론 작전 사령부에 연락을 했다라는 것이고, 지금 김용현 사령관 같은 경우는 아니다.
그렇죠.
이건 정상적인 작전이었고 오물풍선에 대한 대응이었다. 그리고 합참으로부터 지시받은 정상적인 군사 작전이었다. 완전히 다른 지금 주장을 하고 있어서 이 부분이 지금 사령관이 거짓말하고 있는 거 아닌가 의심하시는 분이 여전히 있거든요. 네.
상당히 의심할 수가 있죠.
네.
예를 들어서 오물풍선에 대응하기 위해서 보냈다.
오물풍선 대응한다고 무인기 보내면 되나요?
그러니까요.
무인기를 보내서 뭐 북한 정보를 취득하고 이런 국방의 이익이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아무런 이득 없이 보냈고 또 무인기를 개조해서 전단지를 달았다는데 전단지 몇 장 뿌려서 뭐 할 겁니까?
네. 그랬죠.
근데 이걸 개조해가지고 보냈기 때문에 추락 위험이 있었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러면 의도적으로 추락시키려고 한 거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니까 합리적 설득력이 있어요.
네.
근데 이걸 밝혀내려면 이 김용대 특전사령관이 아니 이거 V가 시킨 거다, 윤석열이 시킨 거다, 그다음에 김용현이 시킨 거다가 나와야 되는 건데 이런 진술이 아직까지는 안 나온 것 같고 의심되는 메모가 있어요.
네. 네.
현장에서 장교가 V 메모다, V의 지시다라고 하는 메모가 나왔습니다만 지금 좀 아직은 구체적인 증거가 나오지 않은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아. 네. 네. 아직 가야 할 길이 멀어 보입니다.
네.
김용현 장관하고 또 합참 김명수 합참 의장이 설전을 벌였다는 보도도 있고 여러 가지가 나와서요. 빨리 좀 정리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지금 김건희 씨를 이제 소환 조사한다고 하는데 8월 6일로 불렀습니다. 그리고 공직선거법 관련해서 김건희 특검이 윤석열을 29일 날 불렀죠. 일단 29일 날 윤석열이 안 나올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어떻게 보세요?
뭐 100% 안 나온다고 봅니다.
<laughs> 100%.
100%고요.
네.
이 사람은 그냥 수사받는 것 자체가 싫은 거예요. 그 수사받으려고 한다면 그 수의를 입고 가야 되는 것이거든요.
요즘은 조금 바뀌었다고 하는데.
아니, 법원에 갈 때는 양복 입고 가는데 수사받을 때는 수의를 입고 가는 게 원칙이라고 합니다.
네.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예, 그래서 이제 그게 좀 공개될 위험성도 있어서 그런 것 같고요. 또 뭐 나오면 어차피 자신의 잘못을 자백하러 나와야 되는 것인데 다 진술 거부할 것이니까 그냥 나오기 싫은 것 같아요.
네. 네.
네.
이번 공직선거법이니까 어쨌든 김건희 특검이 부른 거니까 내환 특검이 아니라 내란 특검이 아니라 그래서 아마 명태균, 김영선 공천 이쪽 부분에 대해서 좀 팔 것 같기도 하고요. 여론조사.
그렇죠.
네. 8월 6일 날 조금 멀찌감치 있는 그 시점을 잡은 거는 어떻게 보셨어요?
민중기 특검은 상당히 FM대로 수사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세요? 네.
천천히 관련자들 다 수사하고 증거 확보하고 마지막으로 불러서 조사하고 영장 친다. 뭐 이런 기본적인 루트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8월 6일로 하는 것 굉장히 여유를 많이 줬잖아요.
여유 있죠. 네.
그러니까 이건 더 이상 미루지 마라.
<laughs> 그 안에.
안 나오면 영장 친다. 라고 자발적으로 나와달라는 표현을 썼거든요.
네.
그건 나오지 않으면 영장 친다는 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김건희 씨는 윤석열과 좀 다른 형태를 보일 것 같아요. 이날 나올 것으로 보여져요.
본인이 나온다고 했으니까요, 일단은.
네. 안 나오면 일단 영장이 발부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최소화시킬 것 같아요.
그렇죠.
뭐 1점 몇 평에서 윤석열 씨가 뭐 덮개 있다는데 본인은 이제 그 상황을 당하기 싫은 것 같은데 뭐 정해진, 뭐 구속되는 건 정해진 수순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네. 네, 네. 네.
참 김건희 전 국민 스트레스가 되고 있는데 사실 도이치모터스 관련해서도 그렇고 명품백 관련해서도 그렇고 제대로 조사받은 적이 없잖아요. 서면 조사 한 번 받았고 출장 조사 한 두 번인가 받았나요? 그것도 같은 한날에 했죠. 그 출장 조사라는 거는.
그렇죠.
이번에는 이제 드디어 제대로 소환돼서 제대로 조사받는 날이 어쨌든 오긴 오는 겁니까? 뭔가 <laughs> 너무 오랫동안 스트레스 받아가지고.
그렇죠. 아니 실은 저한테 물어본 사람이 많아요.
네.
김건희 언제 구속되냐고.
그러니까. 네.
열받는다고.
이번 달이어야 돼! 이러시는 분들도 있고.
<laughs> 네, 그래서 아마 다음 달로 넘겨질 것 같고요.
네.
저는 이분이 참 특이한 게, 아니 명품백을 뇌물로 예를 들어서 받으면 그거 그냥 자기가 갖잖아요.
네. 네.
뭐 뇌물로 받은 거니까 이거 교체할 생각을 못 하잖아요.
그렇죠.
근데 다른 명품백으로 바꾸고 신발로도 바꿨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더 수사가 쉬워진 거예요.
아.
그런데다가 황당한 건 명품백을 바꾸고 신발을 바꿨는데 이 차액이 발생할 거 아닙니까?
네, 네.
더 마음에 든 걸로 샀으니까.
네.
이 차액을 또 그 인테리어 업체 21g 있잖아요. 대통령 관저 공사한 사람.
네, 네. 공사했던.
여기서 이 카드로 썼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정말 개념이 없는 사람이고 이 불법에 대한 인식이 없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구속되는데 지장이 없지 않을까.
네, 지장이 없다.
저는 <laughs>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너무 단서와 증거들을 흩뿌려 놨어요. 그동안 수년 동안.
그렇죠. 예.
그래서
그리고 죄질이 얼마나 나빠요.
그러니까요.
예.
명품백 같은 경우는 아예 그냥 최재형 목사가 카메라로 찍은 건데 그걸 무혐의 처리하고 참 법감정에 전혀 맞지가 않습니다.
네. 그렇죠.
하나만 더 여쭤볼까요? 지금 김건희 특검 같은 경우는 워낙 방대하지 않습니까? 16개 혐의라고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 갈래들이 있는데 가장 지금 뭐라고 할까요? 딱 떨어진 사건? 변호사님이 보시기에, 부위원장님이 보시기에 가장 딱 떨어진 사건, 이건 좀 빨리 끝낼 수 있다 싶은 사건이 어떤 게 좀 있으세요?
뭐 도이치모터스 수사할 것도 없을 것 같고요. 뭐 다 됐다고 보고요.
도이치는. 네.
저는 삼부토건도 떨어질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신의 이종호 씨 있잖아요.
네네.
이사.
네.
그 사람 주가 조작했던 사람이고 김건희 계좌 관리했던 사람인데 삼부 체크해.
그렇죠.
삼부를 폭등하고, 그리고 그 삼부토건과 아주 오래전부터 김건희 씨가 어릴 때부터 관련돼 있다는 업체잖아요.
네.
거기가 갑자기 우크라이나에 가고, 그리고 포럼을 열어서 재건 포럼하고, 아니 전쟁이 지금도 안 끝났는데 무슨 재건을 합니까?
네. 그러니까요.
근데 재건이 될 것처럼 해서 올려주고, 그 원희룡 씨 있잖아요.
네. 네.
원희룡 장관. 그 양반이 가서 또 축사하고, 이게 굉장히 MOU 체결하고 이게 굉장히 조직적이고 대규모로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 부분은 저는 뭐 전혀 문제가 없다고 생각해요. 여기에 관여한 계좌들 관리하고 하면.
네.
그래서 저는 원래 주가 조작범들이 또 이 불기도 잘해요.
네. 아, 그렇습니까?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하는 업체들이기 때문에 양평고속도로도 좀 심각한 것 같아요.
네. 아, 네. 아, 양평도 그렇죠.
너무 조직적으로 움직였고 공무원들이 벌써부터 증거인멸하고 말 맞추고 있는데 요즘에는 증거인멸하고 말 맞추면 수사가 더 쉬워요.
네. 오히려.
예, 관련 증거들로 구속시키고 자백을 받은 형태이기 때문에 이것도 원희룡 씨 독특한 분이에요.
네. 증거인멸. 그렇죠. 어. 네.
갑자기 양평고속도로 백지화하겠습니다.
네.
그 순간 아 이건 뭐가 있구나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네. 네.
갑자기 대통령 취임하자마자 양평고속도로가 종점이 바뀌고 설계업체에 이쪽으로 강상면으로 바꿔주면 혜택이 있을 거다.
네. 네.
이런 진술들이 벌써 나오고 있어요. 합리적 의심의 여지 없이 바꾼 거니까 저는 이것도 아주 큰 사건으로 대통령의 부인의 일가 땅이 있는 것으로 바꾸기 위해서 국가가 움직인 대규모 범죄죠.
네. 네. 사실 이 사건 하나하나만 보더라도 충격적인데 그 충격적인 사건이 지금 한 16개 된다는 거잖아요. 예전에 이명박 전 대통령 비리를 비리로 덮는다, 국가를 상대로 비즈니스했다, 이런 여러 가지 얘기했었는데 지금 생각하면은 아, 그때 이명박 대통령 <laughs> 했던 거는
그렇죠. 윤석열이 비즈니스, 패밀리 비즈니스란 말을 썼다고 하잖아요.
네. 네.
박근혜 전 대통령은 좀 부끄러워하긴 했어요. 자신의 잘못을 부끄러워했어요.
국정,
그 이명박도 좀 자신의 범죄를 숨기려고 했잖아요.
최소한의 숨기려는 노력이라도.
예, 이 사람들은 개념이 없어요.
<laughs> 네. 그러게요. 네.
네.
김건희 특검 볼 때마다 참 특검 자체가 아니라 김건희 사건을 들여다보면 참 그런 생각이 듭니다. 정치권 이슈를 좀 여쭤봐도 될까요? 좀 대답하시기가 껄끄러운 질문들이 여러 개가 준비돼 있는데. <laughs> 일단 이진숙 장관 후보자는 지명 철회, 그리고 강선우 장관 후보자는 임명이 될 것으로 지금까지는 보입니다. 이 결론에 대해서 좀 상반된 평가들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위원장님 어떻게 보셨어요?
일단 뭐 강선우 후보는 임명될 것 같아요. 지금으로서는. 근데 우상호 정무수석께서 말씀하실 때 그냥 이진숙은 지명 철회다 라고 했는데 강선우 후보에 대해서는 명확한 발언을 하지 않더라고요.
분위기상. 네. 네. 네.
이건 뭐냐면 향후 이제 청문회 재송부 과정이 한 10일 있잖아요.
네, 네.
이 과정에서 추가적인 만약에 의혹이 있을 경우에는 혹여 다른 판단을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명확하게 뭐 임명됐다라는 표현을 좀 쓰지 않더라고요.
네. 네.
그리고 또 여가부 장관이 또 뭐 갑질을 당했다 뭐 이런 것도 나오고 있잖아요.
아, 전직 그 여가부 장관이.
예, 그래서 아마 10일 동안 뭐 특별한 의혹 제기만 없으면 임명될 것 같고요.
네.
이 과정에서 또 다른 의혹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이게 국민의 민심을 심각하게 좀 흔든다라고 한다면 좀 더 한번 고민할 수 있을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저는 어제 여러 차례 반복해서 읽었는데 우상호 수석의 발언이 그게 어디 CBS인가요? 인터뷰에서 나왔던 얘기 같은데 임명권자가 나에게 자세히 설명하지는 않았다. 다만 강선우 그 장관 후보자 임명 그 기류는 그 마지막에 소위 말하는 여권 지도부 의견이 그 영향이 컸다 이렇게 얘기를 해서 일단 그럼 이재명 대통령은 자세하게 설명하지 않았어. 그런데 다만이죠 사실상. 여권 지도부에서 의견 목소리를 좀 키운 것 같아. 이 얘기를 이제 굳이 하신 거는 대통령의 어떤 부담을 좀 덜어주기 위한 건지 아주 나쁘게 말하면 그냥 여당에 이제 책임을 좀 떠넘기는 듯한 거기까지도 해석이 가능할 것이고 이게 굉장히 재밌는 문장 구조였거든요.
맞아요.
어떻게 보셨어요?
근데 어차피 대통령이 최종 결정을 하는 거니까 그 몫은 대통령의 몫이겠지만 여당 지도부가 강력하게 요청한 건 맞는 것 같아요. 그건 팩트인 것 같고요.
네.
또 여당 지도부 입장에서는 강선우 후보자를 임명시키고 싶은 것도 있었고 또 한편으로는 대통령의 부담을 지우지 않고 싶은 생각도 있었을 것 같아요. 두 가지가 복합돼서 대통령에게 강하게 요청한 것 같고 대통령이 또 이런 말씀도 하잖아요.
네.
의혹이 팩트인지 정확히 좀 확인해 보라고 했고 이 의혹에 대해서 소명이 제대로 됐는지에 대해서 정무수석이 물어봤다는 거잖아요.
네네. 네. 네네.
대통령께서 굉장히 고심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 결정을 하신 것 같은데 아무튼 향후 10일간 또 다른 의혹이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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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의혹은 부풀려졌을 수도 있고 잘못된 건 이제 바로 잡은 부분도 있는데 어쨌든 청문회 과정에서 그 해명 자체가 조금 잘못된 부분이 있었잖아요. 뭐 음식물 쓰레기 뭐 등등 그런 것도 하나 있었고 게다가 아까 잠깐 말씀해 주신 문재인 정부 때 이제 장관이 그 지인들한테 이제 문자 돌리면서 나한테도 갑질했다 <laughs> 이렇게 사실 폭로 아닌 폭로를 하는 바람에 이게 약간 숨 죽였다가 다시 또 일이 터지는 그런 분위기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기류 변화가 어쨌든 10일 안에 있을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는 건가요? 어떻게 봐야 될까요?
그러니까 저는 지금 입장에서 보면 임명하실 것 같다. 그런데 갑작스러운 의혹들이 계속 쏟아진다고 한다면 그리고 그 의혹이 좀 사실일 것 같다라고 하는 생각이 든다면 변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조금은 있어요.
네.
제가 우려했던 부분도 혹시 언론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가지고 있다가 대통령이 임명하면 쏟아내지 않을까 이런 걱정도 좀 하고 있었거든요.
네. 네. 아, 네. 오히려. 네.
예, 그런 걱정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 나온 거고 또 실은 보좌진들이 여기 대해서 적극적으로 좀 문제가 있다라고 지적한 부분도 굉장히 부담이 되는 부분 같습니다.
네. 네. 일종의 뭐 정서법도 있으니까요.
예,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아, 그런데 사실 더 큰 부담이 나타났어요.
네, 네,
강준욱, 무려 국민통합비서관. 저 이분 책 발췌한 거 언론을 보다가
네.
아, 그 제2의 윤석열인가 솔직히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워딩들이 어마어마해요. 기본적으로 윤석열 내란을 옹호하는 듯한 그런 발언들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일단 그 양반의 어떤 성향을 떠나서 법치주의를 옹호하느냐 안 하냐 이 큰 카테고리에서 좀 벗어나시는 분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거든요. 어떻게 보세요?
그러니까 이 벗어났다는 걸 어떻게 판단을 하면 되냐면요.
네.
제가 이제 며칠 전에 SNS에 올라오더라고요. 저희 방에.
아, 네.
근데 뭐 국민통합비서관에서 올라오니까 근데 내용이 뭐 심각해요.
네, 네.
그래서 아, 이분이 윤석열 때 용산에서 대통령실에서 근무했던 사람인가 보다. 저는 이렇게 생각했어요.
남아있구나, 아직까지? <laughs> 네.
전혀 예상을 못했어요. 이게 임명됐을 거라고는. 그만큼 좀 선을 넘은 분이 임명이 됐기 때문에 좀 심각하다는 생각이 들고,
네. 그렇죠.
국민통합비서관이니까 통합시키려고 뭐 보수 인사도 데려왔다라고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만, 그 보수 인사는 합리적 개혁적 보수 인사가 와서 그 사람들을 끌어들여야 되는 거지 극우를 끌어들일 필요는 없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하신 게 기준은 내란을 극복해야 되기 때문에 통합도 내란 세력은 제외한 통합이거든요.
네. 그렇죠. 당연히.
근데 이분이 책을 냈다는데 뭐 거의 내란을 적극적으로 옹호하고, 특히 뭐 위안부 문제도 일제와 관련해서 강제한 게 아니다는 취지로 하는 것, 이건 정말 황당한 거거든요.
강제동원도 그렇고. 네. 네.
이거 내란 이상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이것도 뭐 민주당 빨갱이라고 한 건 둘째 치고, 그래서 이분은 자진 사퇴해야 되지 않나.
네. 네.
뭐 선택의 여지는 없어 보입니다. 이분은.
그런데 어저께 대통령 강유정 대변인도 그렇고 아직은 뭔가 점점점 이렇게 스스로 사과했으니까 이런 건데 저는 굉장히 미온적인 대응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왜냐하면 이 강 비서관이 자기 책에 쓴 걸 보면은 이번에 서부지법 폭동 사건 관련해서 이게 폭도고 전원 구속될 일이라면 5.18은 버스로 공권력을 뭉개고 총 들고 싸운 일이기 때문에 폭도란 말로도 모자라다 이렇게 적었고요.
네, 맞아요. 그렇죠.
아까 말씀하신 그 내용도 있었고 최저임금법 노동자의 탐욕이다.
네.
상위 노동자들에 대한 약탈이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내부에서도 지금 이언주 의원, 신정훈 의원 등등이 아 이건 좀 그만둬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내부에서 그런 목소리가 지금 나오는 상황 같습니다.
이 실은 추천자가 좀 공개가 안 됐어야 됐을 것 같아요.
네네네.
정규재 주필이라고 하는 게 이제 확인이 돼버렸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통령이 좀 더 부담은 가질 것 같아요.
네네.
이게 공개 안 됐으면 비공개적으로 사과하고 그냥 해임하거나 그만두라고 하면 되는 것인데, 공개가 됐다는 측면에서 좀 불편한 부분이 있겠습니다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연히 같이 일할 수 있는 사람은 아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네. 스스로 좀 거취를 결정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좀 다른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사실 이제 진보당이 고발했던 사건인데 국민의힘 그 내란을 옹호하고 또 체포 저지를 위해서 그 추운 겨울에 관저까지 달려갔던 여러 명의 의원들이 있었죠.
그렇죠.
그래서 진보당이 얼마 전에 국민의힘 45명을 고발했습니다. 내란 선동, 공무집행 방해 등등.
네.
그리고 이게 경찰에서 들여다보고 있다가 내란 특검에 가져왔나 봅니다.
네.
어떻게 한 명씩 한 명씩 조사를 좀 해나갈까요? 어떻게 보세요?
아마도 뭐 45명을 다 부르면 정치적으로 좀 부담이 되기 때문에 일단 주동자들을 부를 것 같아요.
그렇죠. 주동자.
여기로 가자, 모여라.
네. 네네.
그리고 우리가 체포 저지를 위해 노력해야 된다. 뭐 만약에 내란 특검의 정보가 빠르다면 그때 당시에 텔레그램, 자기들 간에 45명이 있었던 텔레그램 방이 있을 거 아닙니까?
네네.
그런 것까지도 좀 수사를 했지 않았을까.
네.
그래서 주동했던 분들은 일단은 뭐 공수처가 발부한 영장 집행을 거부하고 막아선 거기 때문에 이건 공무집행 방해예요.
그렇죠.
그리고 내란 선전선동이고요.
네네.
예전에 통진당에서 내란 선전선동죄로 위원정당 해산당하고 국회의원 5석의 박탈당했거든요.
네. 그랬죠.
그것에 비하면 이건 더 심각한 범죄거든요.
네, 네.
그래서 통진당과 지금 다른 부분은 이 사람들이 107석을 가지고 있는 거대 야당이라는 것 외에는 없어요.
그렇죠. 네. 죄질은 더 중하죠.
그런 측면, 죄질이 훨씬 중요하죠.
네. 네, 네.
그래서 실은 해산돼야 되는 게 맞다.
네.
그래서 그것이 뭐 민주주의를 회복하는 길 아니겠습니까?
그런 와중에 또 국민의힘은 이게 전한길당으로 가느냐 마느냐 <laughs> 이 싸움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전한길 씨 입당, 그리고 거기에 대한 송언석 원내대표의 지금 톤이 좀 달라지긴 했습니다만 뭘 그렇게 호들갑을 떠느냐 거의 이런 취지로 처음에 반응을 했었죠. 그리고 내부 당권 주자들 사이에서도 서로 이제 갈리는 것 같아요. 김문수 따로, 안철수 따로 등등. 지금 상황을 총체적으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나요?
그냥 한마디로 하면 코미디언 같아요.
<laughs> 코미디다.
저는 뭐 전한길 씨 자체가 좀 코미디언 같아요.
네.
말하는 것도 그러고 이 사람이 무슨 말을 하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스타일이.
아니 뭐 부정선거를 없애면 뭐 국민의힘이 당선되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뭐 부정선거 있지도 않은데 뭐 윤석열은 이미 구속돼 있는데 뭐 윤 어게인이 가능합니까?
네. 네.
뭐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없는 사람이 입당을 했는데 너무 당연한 것처럼 괜찮은 것처럼 하는 송언석 원내대표도 참 웃기고요.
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민주당이 저는 방심할까 봐 좀 걱정된다.
그러세요? 네.
예, 이런 사람들이 야당으로 있으니 그건 저는 견제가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민주당 자체적으로 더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들어요.
더 잘해야 되겠다.
예, 황당한 당이잖아요.
네. 지금 전한길 씨 우파 개딸 수십만 명 만들겠다 이런 발언까지 나왔어요.
아니 뭐 개딸이 개혁의 딸인 거잖아요.
<laughs> 원래 취지는 그랬죠.
그렇죠.
네.
이 사람들은 뭐 내란의 당, 내란의 딸인가요? 내 딸이라고 해야 될 것 같은데요.
<laughs> 내란당에서 이런 말 하는 것 자체가 참 어이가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네요.
<laughs>
네, 마지막 질문 지금 드릴게요. 어쨌든 지금 민주당에서 전략기획 부위원장으로 계시니까 이번에 잠시 그 민주당 전당대회가 잠시 중단이 된 거죠. 연기가 된 거죠. 정확히 얘기하면서 8월 2일 날 결론이 나오는데 지금까지 과정은 좀 어떻게 보세요?
일단은 정청래 의원께서 먼저 시작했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서갈 것이다라고 예측은 있었어요.
네. 네, 네.
그런데 조금 생각보다 표차가 좀 많이 난다 라는 측면에서 박찬대 전 원내대표가 좀 더 지금 분발해야 될 상황인 것 같고요.
네.
또 서로 간에 좀 비방도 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후보자들은 오히려 서로 그냥 화합하고 같이 가자라고 하면서 연설을 했는데 그런 연설에는 또 시민들이 처음 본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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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굉장히 우호적이다 서로 간에. 그런 측면에서 좀 잘 진행되고 있고요.
네, 네.
지금 한 20% 정도 까진 건데요.
네.
결론이 나온 건데 아직 80%가 있기 때문에 호남에서 박찬대 의원 5천 원내대표가 유의미한 결과를 가져가느냐, 거기에 따라서 뭐 이제 이게 좀 뒤집혀질 가능성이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호남이 이제 굉장히 강한 중요한 표심이었는데 8월 2일로 싹 미뤄졌잖아요.
네, 네. 그쵸. 네, 네.
그래서 원샷 경선이기 때문에 뭐 그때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일단 뚜껑을 열어봐야 한다.
네.
8월 2일까지 숨죽여 지켜보자. <laughs> 알겠습니다.
<laughs>
대담한 대담이었고요. 이승훈 더불어민주당 전략기획부위원장님과 함께했습니다. 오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유튜브 구독하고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남기시면 매일매일 7000 TTCO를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통통몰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회원 고유 번호를 복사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창에 고유 번호를 한 번만 입력하면 준비 끝! 지금 유튜브 채팅과 댓글쓰기 참여하고 7000 TTCO 받아가세요.